안녕하십니까. 법경제학 11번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시 한번 지금 우리가 어디 있는지 정리를 해드리면 재산권을 어떻게 보호하느냐에 두 가지 방법이 크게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금전보상, 즉 피해액을 돈으로 갚아라 라는 것과 그 다음에 금지명령, 요번에 우리가 이번 시간에 생각할 금지명령은 그 행위를 아예 하지 마라, 피해를 입히지 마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써 있듯이 지금 우리는 모든 경우에 협상이 가능하다라는 조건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협상이 가능하고 협상 비용인 거래 비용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는 여러분도 이제 이 시점에서 느끼셨겠지만 정말 강력한 겁니다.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이익을 남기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자유롭게 협상을 하도록 시키면 결국 파이를 크게 만들어서 제일 크게 만들어서 그 증가한 부분을 나눠 먹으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정말 비상하게 머리를 써서 파이가 제일 커지는 방향으로 계속 협상을 해서 합의를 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파이가 가장 커지는 것을 효율적이라고 이상적인 상태로 보는 경제학의 입장에서는 협상이 가능하면 사실은 판사는 할 일이 없습니다. 판사는 소유권을, 재산권을 아무에게나 주고 그거를 뭐 금지명령으로 하든지 피해 보상으로, 손해배상으로, 보상으로 하든지 그냥 자기 동전 던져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사람들은 그거를 다 협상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가장 효율적인 결과, 효율적인 행동 액션이 나오도록 다 결론을 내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금지명령 앞에서 우리가 금전 보상을 봤을 때도 결국은 가장 좋은 것이 세탁 공장에 필터를 설치하는 건데 발전소가 세탁 공장에 돈을 주고 내가 200불을 피해를 배상을 해주느니 150불 주니까 필터를 설치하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금지 명령을 보면 이것도 같은 결론이 나올 텐데 어떻게 나오나 한번 같이 생각해 봅시다. 발전소가 400의 비용을 들어서 스크러버를 설치합니다. 금지 명령은 그을음을 내지 말라는 건데 현실적으로 공장, 발전소를 폐쇄하든지 그러면 $1000를 얻는 발전소가 폐쇄되면 $1000의 비용이 드니까 그거 대신에 발전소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스스로 세탁 공장과 상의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방법은 굴뚝에 스크러버를 설치하는 겁니다. 스크러버라는 거는 그을음을 다 제거시켜주는 고급 장비거든요. 그래서 발전소는 400의 비용을 들이면 그을음을 방출하지 않아서 세탁소에 피해를 안 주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다른 사람은 피해보는 사람이 없고 세탁 공장만 주변에 있는데 세탁 공장은 필터를 100달러를 주고 설치를 하면 그런 피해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근데 세탁소가 자기 돈을 들여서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발전소가 책임이니까요. 근데 항상 어떤 재산권이라는 거는 재산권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걸 절대로 침범하지 못한다는 뜻은 아니고 그 재산권을 가진 사람의 허락을 맡으면 침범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야 되고요. 그래서 발전소가 아, 내가 이렇게 400을 내느니 혹시 400 이하의 돈을 주고 세탁 공장이 필터를 설치해 주신다면 저는 최대 400불까지 드리겠어요 라는 자세를 보일 거고, 세탁 공장은 오, 나는 100불만 주면 필터 설치할 수 있는데 100불 이상 주면 나는 사실 필터 설치하고 돈도 이윤이 남으니까 좋습니다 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 뭐 X가 그래서 X라는 숫자가 분명히 100보다 크고 400보다 작은 숫자가 존재하고요. 뭐 이제 우리가 협상력이라는데 협상력이 만약에 세탁 공장이 뛰어나면 이게 400 가까운 뭐 한 300 되면 세탁 공장은 300 빼기 100, 200의 이윤을 얻고 그 필터를 설치하더라도 발전소는 이제 100밖에 못 얻죠. 400을 드릴 걸 300으로 막았으니까. 만약에 발전소가 더 협상력이 좋다면 이게 한 200쯤 되면 이번에는 발전소가 400 빼기 200, 200의 이윤을 얻고 또는 비용 절감을 할 수 있고 세탁 공장은 이제 200원을 받고 100달러에 그걸 설치하니까 이윤이 100이 되겠죠. 어쨌든 이 사이의 숫자가 될 거고 그냥 우리는 이 중간값이 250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세탁 공장은 250불을 받았어요, 발전소로부터. 근데 100불을 들여서 그 중에 그 필터를 설치했어요. 그러면 이전보다 150불의 그 이윤 증가가 있는 겁니다. 발전소 입장에서는 원래 400불을 들여서 스크럽을 설치해야 되는데 그냥 250불을 주고 끝냈기 때문에 사실은 발전소도 150을 벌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세탁 공장의 이윤 150과 발전소의 비용 마이너스 비용 250을 이렇게 합하면 사회 전체의 순 증감은 비용이 100이 발생하는 겁니다. 앞에서 보시면 그 금전 보상 때도 세탁 공장과 발전소 합치니까 비용이 100이 됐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 100이라는 건 필터 설치 비용이죠. 그래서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필터를 설치해서 100의 비용이 드는 것이 사회적으로 efficient하다고 우리가 얘기했는데 금전 보상뿐 아니라 금지 명령에 의해서도 총합이 마이너스 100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그렇게도 원하는 가장 효율적인 상황이 달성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또 얘기하는 거는 이 금지 명령 때 세탁 공장의 이윤은 150, 발전소의 비용은 250입니다.
앞에서 금전 보상에서는 세탁 공장의 이윤이 50, 발전소가 150이에요. 이 숫자는 이제 변할 수는 있습니다만 사회 전체적으로는 동일한 결과가 나왔지만 발전소는 비용이 150 들 거 250 들었으니까 금지 명령이 싫고 금전 배상이 좋은 거고요. 세탁소는 금지 명령은 150, 금전 보상은 50이잖아요. 그래서 세탁소 입장에서는 금지 명령이 좋아서 사실 재판에서 재판관이 "아, 여러분 왜 이러십니까? 이거 법경제학적으로 둘 다 똑같이 효율적인 거니까 아무거나 하세요라고 해도 사회적으로 이는 그게 먹힐지 몰라도 이 세탁 공장과 발전소는 정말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저는 돈을 이 다른 방식으로 판결을 내주면 훨씬 더 잃게 됩니다라고 해서 아주 큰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런데 또 이 매정한 경제학자들은 "아, 그런 거는 알아서 하세요. 우리는 어쨌든 파이만 제일 크면 됩니다." 라는 태도를 견지하고 있다. 뭐 제가 계속 경제학자가 좀 철없고 이 뭐 그런 거에 신경 안 쓰고 개인의 사정을 이해 못하는 사람처럼 얘기하는데요. 다르게 해석하면 개인의 사정을 이해하지만 아니, 제가 무슨 세탁 공장하고 친척이라면 당연히 금지 명령으로 하고 발전소하고 친척이라면 <laughs> 금전 보상으로 하겠죠. 그런데 사실 우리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항상 한쪽은 좋고 한쪽은 나빠. 이게 제로섬 게임이라고 돈을 한쪽을 더 주면, 그러니까 파이는 제일 큰 상태에서 한쪽에 돈을 더 주면 한쪽이 줄어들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한쪽 편을 들 수 없다는 게 경제학자 입장이죠. 그러니까 파이가 제일 최대 상태가 안 되는 거는, 최대 상태로 만드는 거는 어쨌든 사회 전체 합이 늘어나니까 저희가 열심히 하지만 일단 파이 사이즈가 정해진 다음에 이걸 나누는 것은 사실은 한쪽을 편드는 것밖에 안 되지, 그걸 한쪽을 더 준다고 그럼 다른 쪽이 그만큼 덜 먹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경제 이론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한쪽을 더 편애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경제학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답이 없는 건데요. 이건 뭐 어떻게 하든 한 명은 불만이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경제학에서는 "아, 우리는 상관없으니까 둘이 알아서 하세요 라는 좀 비겁한 입장을 택하기도 하는데 비겁하지 않다고 해결 방법이 있는 것도 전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transaction cost, 거래 비용이죠. Transaction cost 중요한 개념입니다. 금에서는 금지 명령이나 금전 보상이나 모두 효율적이다. 너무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들이 거래 비용이 0이라서 협상을 자유롭게 무제한으로 하면 결국은 다 협상에서 파이가 가장 커지는 쪽으로 협상 결론이 나온다. 그래서 사실은 금지 명령, 금전 보상 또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재산권을 목장주에게 주던 농장주에게 주던 하등 영향 없이 모두 가장 효율적인 결론이 나온다 인데요. 현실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transaction cost가 0이 아니죠. 저희는 근데 그거를 두 가지로 대기합니다. Transaction cost가 크다, 작다. 너무 엄밀하지 않은가요? 근데 크다는 건 뭐냐면 transaction cost가 너무 커서 협상 자체를 못하는 겁니다. 예, 협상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200달러인데 그 협상하는 과정에서 변호사비가 500달러 든다? 그러면 뭐하러 그거를 뭐 협상하고 계약서 쓰고 하겠습니까? 배보다 배꼽이 큰데. 그래서 협상을 안 하게 되는 것이 transaction cost가 큰 경우. 협상을 그렇진 않고 그 잠재적인 이윤이 200달러인데 협상 비용이 100달러다. 그러면은 이제 100달러의 비용을 제외하고도 100달러의 이윤이 남으니까 협상을 하겠죠. 그런 것이 transaction cost가 작은 경우. 그렇지만 100달러가 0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결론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action cost가 big하다는 건 협상이 아예 불가능하다. 작다는 건 존재하긴 하지만 협상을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다 라는 두 가지 케이스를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Big transaction cost, 즉 협상이 안 되는 거예요. 협상이 안 되는 경우에 금전 보상이 되면 어떡합니까? 금전 보상이 되면 앞에서 우리가 봤죠. 그냥 세탁 공장에 200불을 지급합니다. 아, 이게 무슨 뜻이냐? 금전 보상이라는 거는 판사님이 말씀하십니다. 지금 발전소가 그을음을 배출해서 세탁 공장이 200불의 피해를 입었으니 당신이 피해가 날 때마다 200불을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200불을 지급을 하는 것이 금전 보상이다. 물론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시나리오는 이 200불을 주지 않고 100불로 필터 설치할 수 있으니까 내가 150불을 줄 테니까 필터를 설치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협상을 하는데 지금 transaction cost 거래 비용이 크기 때문에 이 협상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우리가 이미 가정했고요. 그러면 발전소는 세탁소 어차피 얘기도 꺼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나는 판사님 시키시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200불을 지불하고 그을음을 배출하고 200불을 지불합니다. 물론 여기서 한 가지 선택은 있습니다. 뭐냐면 scrubber를 설치하는 거예요. 피해를 발생시키면 보상을 하는 건데 지금 scrubber를 설치하면 피해가 발생 안 하니까 200불 안 줘도 되거든요. 그런데 scrubber 가격이 얼마입니까? 400불이에요. 그래서 400불을 내고 scrubber를 설치하느니 그냥 피해를 주고 200불을 주자.
이렇게 갈 것이, 발전소가 그렇게 할 것이 뻔하다라는 얘기죠. 반대로 금지 명령이 나오잖아요. 금지 명령이 나오면 발전소는 400의 비용으로 scrubber를 설치해야 됩니다. 공장을 폐쇄하거나 scrubber 설치인데 폐쇄는 $1000의 이윤이 날아가기 때문에 400을 드릴 수밖에 없죠. 물론 앞에서는 발전소가 세탁소에 가서 아, 그러지 말고 내가 250불 줄 테니까 필터 좀 달아주세요 라고 하는 시나리오를 우리가 점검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효율적인 결과가 나오겠죠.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그렇게 얘기하고 협상하는 자체가 협상 거래 비용이 너무 커서 불가능하다는 가정하에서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불가능하고, 따라서 발전소는 세탁소와 한마디도 교환하지 않고 스스로 판사님 말씀대로 400불을 들여서 scrubber를 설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러면 이런 협상 비용이 클 때 금전 보상이나 금지 명령 중에 사회적으로 효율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있을까요? 답은 당연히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효율적인 게 뭐였을까요? 앞에 가볼까요? 필터를 설치하는 겁니다. 필터. 근데 필터를 설치하려면 발전소가 어떻게 하든지 세탁소를 설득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필터 설치할 수 있는 사람은 세탁소밖에 없기 때문에, 세탁 공장밖에. 그런데 지금 얘기하는 것 자체가, 협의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발전소가 세탁소의 어떤 행동을 요구할 수 없고 자기가 알아서 해야 합니다. 즉 피해를 입히고 돈을 주든지 scrubber를 설치하든지. 따라서 by definition 이 상황 설정상 금지 명령, 금전보상 모두 사회적으로 효율적 결과는 달성할 수 없다. 파이의 크기는 최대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느 쪽이 더 나은가요? 사회적으로 효율적이진 않지만 비효율 중에서도 어느 쪽이 비효율이 크냐, 그나마 어느 쪽이 상대적으로 효율적이냐라고 할 때 비용이 200이 발생하는 금전 보상이 400이 발생하는 금지 명령보다 좋은 거겠죠. 그래서 금전 보상이 효율성 측면에서 더 좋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마 물어볼 거예요. 아니, 지금 scrubber가 400이고 피해액이 200이라서 지금 이 금전 보상이 좋지, 반대로 scrubber가 비용이 200이고 그 다음에 금전적 피해가 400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그러면 금전 보상이 더 나쁘고 금지 명령이 좋으니까 너무 이런 특수한 케이스 하나로 우리가 여기서 금전 보상이 금지 명령보다 좋다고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할 거예요. 아, 그럼 한번 봅시다. 금전 보상액이 400이고 scrubber 비용이 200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금지 명령이면 뭐 200의 scrubber니까 200을 내고 scrubber를 하겠죠. 끝. 금지 명령이면, 금전 보상이면 지금 발전소가 현재 200이 아니라 400불을 지불해야 돼요.
그럼 발전소는 400불을 지급을 할까요? 400이라는 거는 피해를 입혔을 때, 남의 재산권을 침범했을 때 그 보상액이 400불인데 그름을 안 내면 되잖아요. 어떻게? scrubber를 딱 200불 주고 설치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전보상으로 400불 하라고 명령이 내리면, 또는 그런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면 발전소는 아, 내가 왜 400불 줄 거 뭐 있냐. 그냥 200불 내고 scrubber 설치하면 400불이 200불로 비용이 주는데 라고 해서 200불로 할 거라는 거죠. 아니 그런데 협상 비용이 있다면서요. 거래 비용이. 아, 이 거래 비용은 발전소가 그 세탁소랑 이야기할 때 생기는 거지만, 아니 발전소가 피해 보상 안 하고 자기 굴뚝에 scrubber 타는데 뭐 협상할 필요가 있습니까? 자기 굴뚝에 자기가 자기 돈으로 scrubber를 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협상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이 말은 다시 정리하면 금지 명령이 내려지면 금지 명령으로 해야 돼요. 판사님이 금지 명령, 너 그름을 내보내지 마라라고 했는데 그냥 그름 그냥 내보내고 여기서 보면 400이니까 그냥 저 200불 지불할래요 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세탁소한테 가서 야, 나 그냥 400불 내느니 너 이제 300불 줄게, 네가 참아줘 라고 하는 것 자체가 협상이거든요. 그래서 금지 명령에서 금전 보상으로 가는 건 협상이 필요해요. 근데 금전 보상이라는 거는 그 세탁소에게 돈을 지불해라, 400불을 지불해라 라고 했을 때, 아, 나는 400불 지불하느니 200불 들여서 scrubber 달겠습니다. 즉 금전 보상에서 금지 명령으로 가는 거는 발전소 혼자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협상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금전 보상이 유리하다고 하는 거는 금지 명령의 비용보다 금전 보상의 비용이 작으면 당연히 금전 보상이 좋고요. 왜? 금지 명령은 금전 보상으로 전환이 안 되니까. 반대로 금전 보상의 비용이 더 크고 금지 명령이 작으면 금전 보상은 언제든지 스스로 협상 없이 금지 명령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거래 비용이 커서 협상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금전 보상이 숫자에 따라서 이렇게 200, 400인 경우는 금전 보상이 좋고, 반대로 여기가 400, 200인 경우에는 금전 보상이 자체적 금지 명령이 되기 때문에 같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전 보상은 언제든지 금지 명령으로 스스로 협상 없이 바꿀 수 있으므로 금전 보상이 금지 명령보다 못한 경우는 생기지 않는다. 즉 금전 보상이 금지 명령보다 좋은 경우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금전 보상이 금지 명령보다 나쁜 경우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금전 보상이 효율성 측면에서 금지 명령보다 더 낫거나 최소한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헷갈리시나요? 아주 명료한, 아주 단순한 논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금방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거래 비용이 아주 커서 협상이 불가능한 경우는 금지 명령이다, 금전보상이다, 금전보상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효율적인 결과는 어차피 포기했지만 보다 더 효율적인 또는 덜 비효율적인 거는 금전보상이지 금지 명령은 아니다. 자, 이번에는 협상이 가능하긴 한 작은 거래 비용의 small transaction cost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떤 쪽이 나은지 이야기하기가 곤란해요. 왜냐하면 금지 명령을 하든 금전 보상을 하던 이때는 또 발전소가 세탁소랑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얘기를 해서 결국은 세탁소가 필터를 달게 할 겁니다. 그래서 앞에 거래 비용이 0일 때와 결과는 똑같은데 다만 그 과정에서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즉 scrubber 달라고 그랬는데 아내가 scrubber 안 달고 대신 당신과 돈 주고서는 필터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 배상 200불 하려는데 아내 200불 주느니 150불 줄 테니까 당신이 필터 달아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거래 비용은 발생하지만 둘 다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필터는 세탁 공장에 달릴 거고요. 문제는 뭡니까? 이 거래 비용이 똑같으면 둘이 또 똑같이 똑같은 수준으로 효율적인 거예요. 근데 과연 금전 보상 판결에서 협상하는 그 거래 비용과 그 다음에 금지 명령에서 협상하는 그 거래 비용이 같을 것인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어느 쪽이 나은지 확실히 이야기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1번입니다. 그래서 이 거래 비용이 아주 커서 협상이 불가능한 경우는 확실히 금전 보상이 더 좋은 제도인데 작아서 여전히 거래 비용은 발생하지 협상하는 경우에는 그 금전 보상과 금지 명령의 협상의 거래 비용이 차이가 어떻게 되냐를 보지 않고는 모른다는 건데요. 단 금지 명령에 비해서 금전 보상이 확실하게 거래 비용이 더 큰 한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금지 명령, 금전 보상을 해서 협상을 하려면 이제 다 판결이 나온 다음에 이야기하는 것도 협상이지만 그 재판하는 과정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당연히 재판하는데 비용이 발생하겠죠. 그런데 뭐가 문제냐? 금지 명령이라는 거는 피해자의 책임 소재만 하면 됩니다. 이 발전소, 그러니까 문제는 딱 재판이 걸리면 발전소가 그러겠죠. 그 그을은 우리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그거를 증명해야 됩니다. 이 세탁물에 그름이 묻었는데 이것이 어디 먼 데서 날라온 거냐? 바로 옆에 발전소에 날라온 거냐? 이건 쉬운 문제는 아니고요. 뭐 그름에 DNA가 없겠지만 뭐 여러 가지 것에 의해서 이거는 뭐 석탄을 태워서 이렇게 한 거고 바람이 이쪽 부는 날 더 심했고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변호사가 얘기해서 판사님이 아 이거는 뭐 발전소에 나온 그름이 대부분이네요. 뭐 거의 99%입니다. 라고 해서 발전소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발전소는 그름을 내보내지 마세요 라고 하면 이제 끝나는 것이 금지 명령에 대한 재판입니다. 반면에 이제 금전 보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또 이제 싸워야 됩니다. 아, 우리 그름이 아니에요. 막 했더니 판사님 역시 아, 이건 뭐 발전소 그름이 거의 99.9%니까 발전소가 책임지세요. 알았죠? 그리고 돈 주세요. 라고 하고 판사님이 일어나면 발전소나 세탁 공장이 어떻게 했어요? 벙치겠죠. 왜요? 아니, 돈을 물어내려는데 얼마를 물어내란 얘기예요? 지금 1원만 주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10,000원을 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경우에는 200달러인데. 근데 판사님이 이 200달러를 아실까요? 판사님 빨래 해보신 적도 없고요. 전기를 만들어 보신 적도 없는 분이 판사입니다. 그냥 평생 공부만 하신 분이에요. 똑똑하긴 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벌이느냐? 서로 뭔가 증거를 갖다가 아, 이거 세탁물에 그런 무슨 거 별거 아닙니다. 그 피해 10불밖에 안 해요. 이렇게 발전소가 주장할 거고, 반대로 세탁소는 10불이라니요. 지금 우리 여러 가지 신용도나 브랜드 가치를 생각했을 때 이거는 한 2만 불, 20만 불은 줘야 됩니다 하고 막 주장을 할 거예요. 이런 때 주장할 때 많이 나가는 사람이 이제 경제학자들입니다. 경제학자들이 이 피해액이 얼마인가 좀 계산해 보세요 라고 판사님이 의뢰하면 저희가 계산을 하거든요. 근데 이 계산을 할 때 정말 여러 가지 프로세스, <laughs> 뭐 사실은 발전소 쪽 경제학자면 피해액이 적다고 좀 써야 될 것 같고, 세탁공장 쪽 경제학자는 피해액이 크다고 써야 될 것 같고, 또 경제학자끼리 막 싸웁니다. 경제학자들이 또 이 과정에서 꽤 쏠쏠하게 돈을 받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냥 금지 명령은 이게 발전소 책임이니까 발전소 그름 더 이상 하지 마세요 라고 끝날 건데, 똑같은 프로세스를 거쳐서 아, 발전소 책임이네요. 야, 그러면 이제 얼마를 배상해야 되는지 우리 같이 생각해 봅시다 라고 판사님이 하시는 순간부터 두 번째 라운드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냐, 피해액이. 그러니까 재판 과정만 놓고 봤을 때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재판 과정만 놓고 봤을 때는 금지 명령이 재판이 짧고 변호사비도 조금 들고 금전 배상이 왜 금지 명령은 재판 1라운드에서 끝나요. 이게 누구 책임이냐? 발전소 책임 맞네. 그을은 그만 내세요. 근데 금전 보상이 되면 이거 발전소 책임이 맞네. 1라운드 끝난 다음에 그럼 피해액이 얼마인가 2라운드가 하는데 이 2라운드가 오히려 1라운드보다 더 만만치 않게 긴 프로세스가 되는 것이 대부분이다. 이 피해액 산정하는 거 뭐 1심, 2심, 3심까지 거치려면 상당히 오래되고 변호사들 돈 되게 많이 받고요. 또 그 밑에 딸린 경제학자들까지 돈을 줘야 된다. 라는 겁니다. 즉, 뭐 1번은 경제학자 1라운드에 나오지도 않아요. 2라운드엔 출전하는 인물이 더 많다. 변호사뿐만 아니라 경제학자도 나오고 이 사람들이 다 돈 받고 일한다. 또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린다라는 것을 봤을 때 이 재판 과정 하나만 보면 약간 금지 명령이 오히려 거래가 이제 작은 비용으로 가능할 때는 금지 명령 쪽이 좀 유리할 가능성도 있다. 확실치 않지만 왜? 이 재판 과정에서 금지 명령이 더 거래 비용이 작게 발생하기 때문이라는 것으로 오늘 여기서 이제 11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